AI가 가져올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AI가 시각장애인들을 위해 한 박물관의 예술품 100만 점을 묘사한 사례도 있고요.
키워드 하나만 가지고도 문서 초안을 이만큼이나 만들어주기도 하고요.
자동차 디자인 초안을 직접 만들어주기도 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전문성이거든요. 결국 저희를 찾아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가장 핫한 기술은 생성형 AI죠. 챗GPT로 잘 알려진 LLM 연구가 활발합니다. 스마트폰, 노트북 같은 작은 휴대기기에서도 동작할 수 있도록 소형 언어 모델인 SLM 연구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텍스트를 입력하면 AI가 실감나는 영상을 만들어주거나 그림을 그려주는 것처럼 multimodal도 점점 진화하고 있어요.
생성형 AI의 가장 큰 약점인 hallucination, 틀린 답변을 하는 것도 RAG나 fine-tuning을 통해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도 생성형 AI로 뭔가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고객분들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LG CNS는 고객의 고민에 공감하며 국내 최초로 생성형 AI에 특화된 체험 공간 GenAI Studio를 만들었습니다.
고객은 이곳에서 LG CNS가 개발한 생성형 AI 서비스와 맞춤형 체험 프로그램, 글로벌 기업들의 최신 기술까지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보통 LLM이라고 하면 GPT만 있는 줄 알고 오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엑사원, 클로드, 제미나이 등 정말 다양한 LLM들이 있거든요. 이 가운데서 비용, 속도, 학습량 같은 조건을 고려해서 고객이 만들고자 하는 서비스에 가장 적합한 LLM을 함께 찾아보는 게 저희의 목적입니다.
전문 delivery 팀과 서비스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discovery, 그리고 prototyping까지 만들어보는 exploration 과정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LG CNS는 고객이 AI 서비스를 직접 만들 수 있도록 주요 생성형 AI 솔루션들을 하나의 플랫폼으로 모은 DAP GenAI 플랫폼도 공개했습니다.
GenAI Text는 문서 요약이나 상품 추천, 보고서 작성처럼 언어 생성형 AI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인데요.
GenAI Knowledge Lake는 기업들이 수년간 쌓아온 방대한 문서를 한데 모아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기업만의 AI 백과사전을 만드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련 문서를 일일이 열어보지 않아도 찾고자 하는 정보를 입력만 하면 GenAI가 빠르고 정확하게 답을 알려주죠. 금융, HR 등 기업 비즈니스에 맞춰 다양한 영역의 백과사전을 만들 수 있는데요.
GenAI 이미지는 광고 마케팅 이미지, 제품 디자인과 같이 기업에 꼭 필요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기존 이미지 생성형 AI와의 차이점은 제품을 학습시켜서 우리 회사만의 마케팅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인데요. GenAI 이미지는 직접 원하는 부분만 선택해 이미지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LG CNS는 다양한 AI 사업 경험을 바탕으로 생성형 AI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만 20건이 넘는 생성형 AI POC를 진행하며 국내에서 가장 많은 reference를 확보했습니다. 지금은 10여 개의 생성형 AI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관련 정보 몇 가지만 입력하면 문서를 작성해주는 AI 행정지원 서비스를 구축했습니다. 문서 요약이나 검색도 가능하고요.
이제 AI가 코드까지 생성해 주죠. LG CNS도 작년에 AI 코딩 서비스를 만들었는데요. 코드 생성은 물론 코드 추천과 변환, 그리고 품질 검사까지 제공합니다.
은행 직원들이 투자 상품이나 규정을 다 외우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모 은행과 함께 이런 것들을 검색할 수 있는 AI 챗봇을 구축했어요.
이게 챗 GPT랑 차이가 뭐가 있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업이 가지고 있는 문서 내에서만 답변할 수 있도록 전용 데이터 저장소를 만들고 여기서 검색한 내용만 GPT 같은 LLM을 자연스럽게 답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금융권에서 최초로 생성형 AI 챗봇을 만들면서 고객분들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10만 건 이상의 데이터를 전처리하는 데 성공했고 전반적인 검색 성공률에 대해서 고객이 굉장히 만족해 하셨고 고객사의 생성형 AI 성능에 너무 좋은 기반이 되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LG CNS가 생성형 AI 시장을 선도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글로벌 파트너십입니다.
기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AWS, 구글과 같은 빅 tech 기업과 협력을 하고 있고요. 특히 MS와는 TMM 진행 후 AI 서비스 개발 전담팀을 저희가 구성했습니다.
저는 GenAI 스튜디오를 AI 실험실로 만들고 싶어요. 최신 AI 기술이 나올 때마다 가장 먼저 적용해보고 고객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요즘에 AI 회사도 정말 많고 오픈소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고객의 비즈니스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가라고 생각합니다. CNS에는 기술은 물론이고 이미 다양한 산업을 경험한 업무 전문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저희를 찾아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